꼬니, 오잉.
여러분 놀랐어요? 안 놀랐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연우 동생 100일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요. 자, 일단은 연우가 뭘 하고 있는지 볼게요. 일단은 불을 꺼야지 맛이 납니다. 깜깜하죠? 이거 봐봐요. 보름달이에요. 따라오세요. 여기는 여러 가지 소품들, 백달공주 사과. 잠깐 먹어요, 여러분들. 독 있는 사과예요. 먹으면 안 돼요. 이건 이거예요. 여러 가지 소품이 있네요. 써볼까요? 이게 뭘까요? 왕리본 핀이네요. 한번 차볼게요. 어때요? 안 돼! 너무 커요, 결론은. 이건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따 동생들 쭈용쭈용, 찌니찌니, 예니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여기 누워 있어 볼게요. 신발을 신고. 저긴 엄마가 있어요. 귀엽죠? 안녕, 상큼이 여러분들. 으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미용 금지라서
연우한테 한번 가보자.
연우한테 한번 가봅니다.
아니, 먹는 거 아니야, 이놈
마법의 빗자루를 타고 날아갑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마법의 빗자루야 날아. 실제로는 이렇습니다. 오! 지금은
비켜봐. 이연우, 연우야, 연우야, 아구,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연우야, 아크, 연우야, 아크.
여러분들, 제가 아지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가 아지트인데요. 제 아지트인데요. 이모네가 아지트로 온다 그랬어요. 제 동생, 사촌. 엄마가 도와달라고 하네요. 엄마 뭘 도와줄까요? 엄마랑 똑같은 옷이에요. 저도예요. 우리 동생. 엄마는 이렇게 흰색 옷에다가 이렇게 내 동생 겹쳐.
비켜봐.
나는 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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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까. 그래요? 동생이 왔어요. 태연이는 구두 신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해 이게? 불편해 죽겠어요.
찐이, 찐이, 안녕.
안녕하세요.
예인이 안녕.
이모 안녕하세요.
오!
아니 저 있잖아.
손 집어. 뭐, 빨빨빨빨.
기다려봐.
빨빨빨빨. 오, 다다다다. 손 좀 내려. 옳지.
아.
손이 그냥 잘 돌리네.
과연 함께한 지 135일.
응?
1651.
아니요.
엄마 이리 와. 1300. 엄마 이리 와.
뭐야? 공부를 또.
자, 함께한 지
아니,
어?
이 초반에 잘 나왔지?
찐이 사과?
팔도 팔도 백살공.
백설공주? 사과 먹으면 기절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늘 공부야. 팔로 팔로 반대발 반대발.
잘 나온 거 없어? 이거 아빠한테 해주라 그래.
그리고 왕관 이거 나 먹어도 돼?
어, 먹어도 돼.
이걸로 갈아입어.
아까까까. 아까까까. 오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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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빠 보자.
나 연비 먹어도 돼?
어, 거기다 준영이가 펴봐.
먹어봐야 돼.
<laughs> 아끄끄끄끄끄끄끄끄끄. 아이고, 이거 끄네.
얘들아, 먹자.
좀 치워야겠다. 잠깐만요.
조명 없어도 되나?
엄마 이거 봐봐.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 뭔가
연우야.
공주님들이 오셨네.
내 1,000원.
어?
내 전재산 3,000원.
응? 공주님이 오셨어?
나 백설공주.
찐이는 무슨 공주?
오로라 공주.
오로라 공주.
안경 알이 있는 게 안경 없는 게 낫나요? 아니면은 있는 게 낫나요? 아니면은 이게 나아요? 안경을 만약에 알이 있잖아. 안경 알이 없잖아. 이렇게 비벼세요. 안경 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눈을 이렇게 비벼야 돼요. 이렇게 비비면 안 돼요.
밥 먹고 가자. 밥 먹자. 늦게 와서 여기서 밥을 먹고 다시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까 방금 말했듯이 늦게 와서 밥을 먹고 촬영을 시작할게요.
뭔데?
와, 맛있네. 이 치킨도 닭다리를 제일 좋아해요. 제가 맨날 학교에서 치킨 치킨 거려요.
네, 여기 앉아.
근데 준혁 씨가 맨날 닭다리 다 먹잖아요.
준영 씨가.
모니 많이 먹어요.
햄버거 줄까요? 몽이도 먹어?
저 빨대 무화과 남은 거 있잖아요.
찐이도 찐이 많이 먹어요.
네. 저도 나 저도 빨대요.
나는요. 난 많이 안 먹어요? 나 많이 먹어.
준영이도 많이 먹어.
예.
아, 뭐.
십시오. 공주님이었습니다. 밥 먹고 촬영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쭈 뭐하고 있니?
사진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촬영해. 사진 찍어야겠다. <laughs> 공주 너무 좋아.
구이.
수와 남자와 공주.
지은아. 아, 예쁘다. 지은아, 여기 좀 쳐다봐줘. 이렇게. 어?
비슷하게 결혼할게요.
로봇 사람들.
아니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뭐야. 아니! <laughs> 웃어보세요. 행복한 표정. 예쁜이들, 예쁜 사람 누구?
나요.
아, 예쁘다, 우리 애기들. 우와, 진짜 예쁘다. 예은아, 아빠 어딨어?
여기.
아빠 여기 있지.
연우도 여기 있지.
이장은 짜장 같기가.
이모가 옷이랑 찰떡인데 어떡해. 찰떡가 있어. 집에 찰떡가 있어.
이거 머리 찌는 이거.
응, 지나가.
오빠 라이터. 너무 누웠어. 좀 얼굴 들어볼 수 없어? 일어서. 옳지.
부장님 집에 가셔야죠.
아니 해봐. 한 잔 더 해. 아니 여보, 이게 지금 뭔 짓입니까? 나의 뭐 한 잔만 한번 하고 왔어.
백설공주 사과를 먹어보게.
이거 있어.
오빠 이거.
백설공주 사과 먹으면 어떻게 돼?
왜?
이거 떠고요.
응?
아, 당연히 해야지. 네, 당연히 해야지.
이거 떠고요.
도장님 저 오늘 그러면은 도장님 그거한테 연락할 당연히 해야지.
네.
아, 가자. 지금 술 먹고 있어. 아, 저 화장 수만 안 보이네.
응, 하지 말고. 지금 간지럼 피고 간다. 아니야,
미안해.
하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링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연우야. 아이 잘 웃는다. 아이 잘 웃는다.
연우 세종 언니가
또 다른 사진 찍어.
적당히 취했어.
아까는 원래 옷이었는데.
내려와야지.
근데 내가 내 적당.
아닐 거야, 예은이?
준영아, 표정만 하라고 움직이지 말고.
됐어, 이제 정상적인 표정 해봐.
근데 내 치마가.
그렇지. 와, 좋아.
에이, 너무 얼굴이 안 보이잖아.
그래.
가고 싶어. 막 토할 것 같아.
백설공주들.
빨리. 안 하면은 1,000원 뺏어간다.
그림 뭐지?
가만 있어.
여기 봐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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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질래? 앉아. 아니야, 안 할래.
해치 뭐야?